네, 안녕하세요. 당구를 좋아하는 당구왕 김빠따입니다. 오늘 보시게 될 영상은 더블쿠션 3편입니다. 지난 1편에서는 더블 쿠션의 기준 라인을 잡아봤고 2편에서는 응용을 다뤘습니다. 그리고 3편에서 다룰 내용은 장장단 혹은 장장단장으로 진행하는 더블 쿠션 형태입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함께 보시죠. 자, 여러분, 1편과 2편에서 설명드렸듯이 단축의 출발값은 다 기억하시나요? 코너는 20, 한 포인트 위는 25, 단쿠션 중앙 포인트는 30이고 그 반칸 위는 35, 그리고 반 포인트 위는 40이죠. 그리고 단축은 두 칸당 5포인트가 감소했죠. 하지만 오늘 배울 장장단 혹은 장장단단 형태로 진행하는 더블 쿠션을 시도할 때는 마찬가지로 장축도 한 포인트당 5씩 감소가 됩니다. 그래서 전체 테이블에서 수구의 출발값은 이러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알아볼 시스템은 1적구의 위치와 2적구의 위치를 계산하고 그에 맞는 당점으로 치는 시스템이죠. 그럼 예시를 보면서 계산을 해볼까요? 첫 번째 배치입니다. 이러한 배치가 있을 때 우선 1적구의 위치와 2적구의 위치를 계산합니다. 1적구의 위치는 30포인트, 그리고 2적구는 10포인트에 위치해 있죠. 그럼 두 값을 더하고 나누기 2를 합니다. 그리고 그 값에서 출발값을 빼주고 나온 값이 당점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럼 30 더하기 10은 40, 나누기 2는 20이라는 숫자가 나오죠. 1적구와 2적구의 값 마이너스 출발값 20은 0, 0이면 12시 2에서 3팁, 5면 1시 혹은 11시 2에서 3팁, 10이면 2시 혹은 10시 2에서 3팁, 15면 2시 반 혹은 9시 반 2에서 3팁이죠.
그럼 지금 보시는 배치에서는 0이라는 값이 나왔으니 12시 2에서 3팁에 두께는 1편과 2편에서는 8분의 3에서 5 두께였지만 이 더블 쿠션 형태에서는 3분의 1에서 8분의 3 두께가 좋습니다. 그리고 살짝 속도감을 줘서 치는 거죠. 이렇게요. 하지만 이렇게 계산하면 너무 복잡하죠? 복잡하지 않으시면 그냥 치셔도 됩니다. 그래서 차라리 1적구와 2적구의 위치값 자체를 반값으로 지정해도 됩니다. 그럼 1포인트가 5, 2포인트가 10, 3포인트가 15, 4포인트가 20 이런 식으로 쭉 5의 단위로 진행하겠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배치를 보면 1적구는 20에 위치하고 2적구는 5에 위치해 있으니 두 값을 더하면 25라는 수치가 나오고 그 값에서 출발값인 25를 빼면 0이라는 숫자가 나오죠. 그럼 1적구 3분의 1 정도의 두께를 12시 2에서 3팁을 주고 속도감 있게 치게 되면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계산 방식은 두 가지이나 설명을 드릴 때는 첫 번째 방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물론 똑같은 숫자 계산, 즉 미리 나누거나 나중에 나누는 것이지만요. 편하신 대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제가 사실 첫 번째 방식으로 계산해서요. 그럼 다양한 예시들로 시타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치입니다. 1적구의 위치는 25, 2적구의 위치는 5, 합은 30, 나누기 2는 15. 출발 위치 15 무회전 자리네요. 그럼 무회전 12시 2에서 3팁을 주고 3분의 1 정도를 맞추면 됩니다. 8분의 3 정도도 되고요. 저는 횡단을 봤습니다. 하하, 죄송합니다. 다시 칠게요. 두 번째 배치입니다. 1적구 위치 30, 2적구 위치 10, 합은 40, 절반은 20, 20 마이너스 출발값 15는 5, 즉 1시 2에서 3팁이네요. 두께는 3분의 1 정도고요.
세 번째 배치입니다. 1적구 위치 30, 2적구 위치 20, 합은 50, 절반은 25, 25 마이너스 출발값 10은 15. 그럼 3팁, 즉 2시 45분, 2에서 3팁에 3분의 1 정도의 두께, 그리고 속도감 있게 치면 득점입니다. 네 번째 배치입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평소에 계산하는 방식으로 설명드려 볼게요. 1적구 위치 35, 2적구 위치 15, 합은 50, 나누기 2는 25, 25 출발이니 무회전자리. 그럼 12시 2에서 3팁에 적당히 얇은 8분의 3 정도 두께. 다섯 번째 배치입니다. 1적구 위치 40, 2적구 위치 10, 합은 50, 절반은 25. 그럼 코너 위가 25이고 무회전 자리이고 코너가 1팁, 출발은 한 칸 더 옆이니 2팁. 그럼 2팁짜리, 즉 2시, 2에서 3팁에 8분의 3 정도 혹은 3분의 1 정도 두께입니다. 여섯 번째 배치입니다. 여러분이 한번 계산해 보시겠어요? 10초 동안 멈춰 볼게요. 1적구 위치는 25, 2적구 위치는 15, 합은 40, 무회전 자리는 코너 출발은 3칸 이동이니 3팁이겠네요. 그럼 2시 45분 2에서 3팁을 주고 얇은 두께로 속도감 있게. 일곱 번째 배치입니다. 한 번 더 계산해 보세요. 1적구 위치는 30, 2적구 위치는 20, 합은 50, 절반은 25. 코너 위가 무회전 자리니 한 칸 내려왔으니 1팁이군요. 그럼 1시 2에서 3팁을 주고 얇은 두께로 공략하세요.
여덟 번째 배치입니다. 마지막으로 계산해보세요. 1적구의 위치는 40, 2적구의 위치는 10, 합은 50, 절반은 25, 코너 위가 무회전 코너가 1팁, 출발은 한 칸 더 옆이니 2팁이겠고, 두께는 3분의 1 정도 혹은 8분의 3 정도, 그 정도 두께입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제가 단축에서는 25 혹은 30까지는 시도하지만 그 위에서 출발하는 배치들은 아예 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역회전 방식도요. 출발이 단축 포인트 부근 이상부터는, 즉 30, 35, 40 이 정도의 출발과 역회전을 줘야 하는 배치들은 너무 예민해서 혹은 밀림이 너무 발생해서 어렵습니다. 밀림이 너무 많이 발생하면 두께를 조금 더 쓰고 당점을 낮추거나 해야 하고, 물론 연습을 통해 극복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하실 수 있죠? 자, 오늘은 더블 쿠션 3편을 보셨습니다. 1편에서는 기준 라인을 잡아봤고, 2편에서는 응용, 그리고 3편에서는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지만 긴 형태의 더블 쿠션을 정리해봤습니다. 항상 연습이 뒷받침되어야 스트로크도 자신있게 하는 법이죠. 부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